자, 이제 실기 예상 문제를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전로에 해당되는 항목입니다. 자, 1번 AOD법에서 노의 측면 풍구. AOD법 같은 경우는 전로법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노의 측면에서 취입하는 가스가 있습니다. 즉 우리 이제 보통 LD 전로에서 복합지련로에서 복합지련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으면 위에서 렌스가 있고 이 렌스로 산소가 나오고 아래 구멍으로 여기가 이제 저치구라고 한다 그랬죠. 저치구가 있는데 요 저치구로 질소나 아르곤을 불어넣는데 AOD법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아요. AOD법은 노의 측면 풍구에서 이거를 다 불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일반 LD 전로하고는 좀 다른 법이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시료를 채취할 때 시료 채취하는 방법이 뒤에 있는 서브렌스를 이렇게 통해서 하는 방법이 있지만은 이렇게 스푼을 사용해 갖고서는 샘플 채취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때 그 스푼을 건조를 합니다. 건조하는 이유는 뭐냐? 스푼이란 얘기는 말 그대로 여기 있는 샘물을 이렇게 떠서 샘물을 떠서 시편을 채취하는 거기 때문에 이 스푼에 물기가 있을 경우는 이 물기가 들어가는 순간 여기서 잘못하면 수분에 의해서 폭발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수분에는 폭발 방지다. 그 다음에 용강 중에 탄소량이 낮다. 목표치보다 낮을 때는, 이럴 때는, 낮을 때는 가탄제를 넣어야 돼요. 가탄제를 넣어야 되는데, 가탄제는 주로 쓰는 것이 분코크스나 또는 전극설을 쓰는 거죠. 또는 뭐 전극 부스러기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얘가 이제 가탄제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탄제. 그래서 가탄제 두 가지가 분코크스 또는 전극설이에요. 그러면 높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목표치보다 높을 때는, 높을 때 조치는, 높을 때 조치사항은 이때는 재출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재출연. 다시 출연을 해서 탈탄을 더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탄소량이 목표치보다 낮을 때하고 높을 때하고, 낮을 때는 가탄제, 높을 때는 재출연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얘는 왜 이런 게 나올까요? 자, 그 다음에 4번 전로에 원료를 장입할 때 용선보다 고철을 먼저 장입하는 경우. 전로에다가 원료 장입할 때, 전로가 이렇게 있으면 원료를 장입할 때 맨 처음에 고철을 먼저 집어넣습니다. 고철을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센 물을 집어넣어요. 자, 이거는 자, 잘못해서 자, 여기에 이제 고철 중에 수분이 묻어 있다 그래요. 수분이 묻어 있으면은 용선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용선이 들어가면서 이 뜨거운 게 들어가면서 여기서 얘가 증발돼서 날아갈 수가 있겠죠. 또는 아니면은 용선 들어가기 전에 이 안에 온도가 좀 상당히 높아요. 그 상태에서 고철을 집어넣으면은, 고철을 먼저 집어넣으면 요 뜨거운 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수분이 증발되죠. 그러면 자, 그 반대로 할게요. 그러면 그 반대로 용선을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 고철을 집어넣습니다. 근데 이때 고철에 수분이 묻어 있을 경우는 이 수분이 들어가서 폭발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제 폭발 방지. 그 다음에 또 용선이 있는 상태에서 고철이 펑 들어가면 얘가 탁 고체가 떨어진 거 어떻게 돼요? 액체가 탁 튀죠. 그래서 그런 거 방지하는 거. 용광이 넘침 방지. 자, 그 다음에 용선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때요. 용선도 상당히 비중이 무거운 상태의 액체이기 때문에 이때 내화물을 상당히 그 내화물과의 침식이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는 거죠. 왜 그냥 먼저 고철이 이렇게 가볍게 들어가 있는 상태이니까 이 고철로 용선이 떨어지는 거니까 결국은 노화물로 직접 닿질 않죠. 자, 그래서 여기는 노저 내화물 손상입니다. 노저는 요 밑에를 말하는 거죠. 노저 내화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전로 조업 중에 부원료인 생석회나 형석, CaO나 형석의 투입 시기. 자, 이제 이거를 이제 착화 전과 후로 구분을 하는데, 착화 전에는 착화란 얘기는 이걸 말합니다. 이렇게 전로가 있을 때 랜스로 산소를 불어넣으면은 요 산소하고 SI하고 또는 뭐 C하고 타면서 불꽃이 형성되겠죠. 그래서 요 불꽃이 형성돼서 불 완전 반응 불꽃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이때 어떤 거를 먼저 집어넣냐 얘기죠. 그래서 형석 같은 경우는 불꽃이 형성되기 전에, 즉 뭐냐면 불꽃이 형성되기 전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요, 이후에 용선만 있기 때문에 용선은 유동성이 좋아서요. 요 압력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튀쳐나가는 현상이 일어나요. 요것이 이제 spitting이죠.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집어넣는 것이 형석을 먼저 집어넣는 거죠. 형석을 집어넣어서 슬랙을 형성시키죠. 그래서 형석은 착화 전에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 나중 가서는 이제 착화되고 출연이 진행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CaO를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착화 전에는 형석을 집어넣고 착화 후에는 생석회를 집어넣는다. 그 다음에 6번 용선 중에 탈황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염기도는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에 용선 온도는, 염기도는 높게 하고 용선 온도도 또 높게 하는 거죠. 그래서 탈황은 고염기도 고온도입니다. 그러면 탈인은 뭘까요? 탈인은 고염기 저온도입니다. 저온도. 그래서 탈황과 탈인의 차이가 고염기는 똑같은데 온도가 높을 때는 탈황, 낮을 때는 탈인이죠. 그 다음에 7번 전로 직상 폐가스 처리관에 설치된 스커트가 있습니다. 전로가 이렇게 있으면 요 위에 노구 위에 후드가 있고, 후드를 이렇게 막아주는, 이렇게 후드하고 전로 이렇게 막아주는 스커트가 있는데요. 요거의 기능을 말하는 거예요. 얘가 이제 스커트입니다. 요 스커트의 기능은 크게 세 가지가 있을 거죠. 보면 첫 번째 외부 공기 차단, 얘가 이렇게 막아주고, 그래서 외부 공기가 들어간 걸 막아주고, 그 다음에 용광 비상방지, 얘를 이렇게 덮고 있으니까 이렇게 튀쳐나가는 걸 방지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막고 있으니까 이 안에 가스 압력을 충분히 유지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8번 전로 조업 중 정전이 됐다. 그러면 노체가 자동으로 직립하는데, 전로를 조업을 해갖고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얘를 이제 다 끝나서 용광을 이쪽 레이들로 집어넣으려면 전로를 이렇게 끼우려 하겠지요. 이렇게 끼우린 상태에서 이렇게 내가는데 이때 정전이 발생됐다. 이요. 그러면 노체가 자동으로 이렇게 딱 섭니다. 이 이유가 뭔가요? 이거는 노체가 이렇게 있으면, 전로가 있으면 요 노체 위를 여기에 trunnion ring이 딱 있습니다. Trunnion ring이 노체 상부에 이렇게 잡고 있거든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여기에 용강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보다 요 경동해주는, 경동하고 지지를 해주는 trunnion ring보다 얘가 밑에 있기 때문에 밑에가 무겁지요. 지금 뭐하고 똑같아요? 오뚜기하고 똑같아요. 오뚜기하고 똑같아 갖고, 그래서 정전이 됐다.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딱딱 섭니다. 이렇게 도로 서요. 그래서 이제 그거 보고 정전이 발생되면 노체가 자동으로 직립하는 이유, 밑에가 무겁기 때문에 그래요. 전로 하부가 무겁기 때문에 무게중심 아래에 있어서 그렇죠. 그 다음에 9번 전로 조업 시 재칠련을 하는 경우, 아까 재칠련은 탄소량이 높을 때 또는 뭐냐면요, 온도가 너무 낮을 때, 온도가 너무 낮거나 또는 탄소량이 너무 높을 때, 이럴 때는 다시 칠련을 한다. 그 다음에 10번 전로 작업에서 칠련 말기 용강 온도가 높을 때하고 낮을 때하고 불꽃색이 어떻게 되는가. 온도가 높을수록 불꽃색은 밝은 색이 돼요. 그래서 고온일 때는 백색이 되고 저온일 때는 적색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태양이에요. 태양빛이 5000도가 넘는다 그러죠. 그 바라보는 불꽃이요. 태양빛이 딱 바라보면 무슨 색이죠? 태양빛 백색입니다. 백색. 빨간색이 아니에요. 그래서 온도가 높을수록 빨간색이 아니라 백색으로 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11번. 자, 용선 레이들 내 용강 상부에서 제거된 슬래그. 이렇게 슬래그를 담는 용기, 뭐 슬래그 뭐 포트가 있겠죠. 슬래그 포트 이렇게 하면 또는 뭐 슬래그 담는 팬입니다. 슬래그 포트, 슬래그 팬이 있어요. 그 다음에 12번 복합질련 전로의 저부에서 침입하는 불활성가스. 아까 제가 복합질련로 하면은 위에는 랜스에서는 산소를 불어넣고 밑에 저치구에서는 질소나 아르곤을 불어넣는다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부에서 침입하는 거, 저치구에서는 질소나 아르곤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로 조업 중 슬래그를 다량 남기고서는 용선을 장입했다. 그럴 경우는, 자, 여기에 전로 조업이 한 번 끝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용강이 나가고 밑에 이제 이렇게 남는 게 슬래그가 남아있는데, 이때 이 슬래그가 너무 많이 남아있을 때는 그 상태에서 용선이 들어가면 이거하고 슬래그하고 급격히 반응이 일어나서 빡 폭발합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 전로 내화물 열간 보수. 열간 보수는 이거를 식히지 않고 그냥 이 상태 전로 한번 조업이 끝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이렇게 보수하는 거거든요. 이때 보수하는 보수 내화물은 무엇인가? 뭐 돌로마이트나 백운석을 여기다 이렇게 이 안에다가 투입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투입해서 얘를 슬래그하고 같이 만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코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5번 용선 탈규 처리를 통해서 슬래그 발생을 최소화한 SMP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규소가 많으면, 용선 중에 규소가 많으면은 SI가 많으면은 많을 때는 슬래그가 많아지거든요. 슬래그량이 커집니다. 슬래그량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슬래그량이 너무 커져요. 그래서 그거를 그 슬래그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을 보고 SMP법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슬래그 양이 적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 회수율 증가하는 거죠. 요거 회수율은 저거죠. 용강 실수율이라고 보면 되죠. 용강 실수율 증가. 그 다음에 망간 회수율도 증가하고, 그 다음에 노내화물 수명이 연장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요, 여기 이 슬래그가, 이때 생성된 슬래그가 SiO2거든요. 산소하고 이렇게 규소하고 산소하고 반응하는 거. 얘가 산성이거든요. 얘가 산성인데 내화물은 염기성이에요. 그러면 이거하고 반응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이 양이 많으면 노내 내화물하고 반응을 많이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뭐 요 슬래그를 최소화하면 수명은 연장된다. 그 다음에 재칠련하는 경우, 아까 이거 나왔었죠. 그래서 탄소함량이 높을 때 또는 온도가 낮을 때 또는 인성분이 너무 많을 때도, 인성분이 많다는 얘기는 산소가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시 칠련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종점이라는 얘기는 뭡니까? 종점이라는 얘기는 칠련을 끝마치는 점이죠. 칠련을 종료하는 점, 칠련 종료점인데 이걸 갖다가 어떻게 판정하는 거예요? 이거는 전 불꽃의 현상, 그래서 불꽃의 뭐 모양이나 모양과 색깔을 보고 구분하고, 그 다음에 산소 사용량, 현재 산소를 얼만큼 썼나, 그 다음에 칠련 시간은, 그래서 이걸 갖고 이렇게 세 가지를 갖고 칠련의 종점을 판정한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18번. 전로 스커트와 노구 간격이 클 때하고 작을 때. 자, 전로 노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스커트가 있는데 요거하고 이렇게 간격이 클 때하고 작을 때. 클 때는 아무래도 어떻게 합니까? 외부 공기가 쉽게 침입되죠. 그래서 클 때는 외부 공기가 쉽게 침입되고, 작을 때는 완전 너무 작기 때문에 불꽃이 이쪽으로 잘 나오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꽃 판정하기가 곤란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19번. 출연 종료 후 출강하지 않고 노를 한 2, 3회 경동한다. 그러면 이거 이유는 뭐냐? 이거는 전 노가 다 끝난 다음에 쇳물이 있는 상태에서 얘를 한 이렇게 2, 3회 흔들어 주거든요. 흔들어 주면 온도가 조금 떨어지겠죠. 그래서 용광 온도를 조금 떨어뜨릴 때, 약하게 떨어뜨릴 때, 이때 이제 2, 3회 경동한다. 그 다음에 20번. 전로 출연 중계 슬래그 포밍에 의해서 용강이 노구로 분실되는 현상. 자, 출연 중기가 되면은 이렇게 여기에 용강에서 여기서 이렇게 싹 나왔을 때 용강에서 요 위에 슬래그가 형성이 되죠. 슬래그가 형성된 상태에서 또 여기 있는 압력에 의해서 여기 있는 슬래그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는 거. 이것이 이제 sloughing이 되겠죠. Sloughing, SLOPPING, sloughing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1번. 일반적인 전로조업에서 랜스 높이는 1 내지 3m이다. 높이는 어디서 어디까지인가? 높이는 아까 요 랜스 끝에서부터 이 용강 요 맨 위에까지 높이죠. 그래서 보통 뭐라냐면 랜스 끝을 랜스 선단, 그 다음에 여기를 강용면이라고 하거든요. 강용면, 여기에 강용면입니다. 그래서 강용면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랜스 선단, 요까지의 거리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랜스 선단에서 강용면까지의 거리다. 그 다음에 22번. 전로 정련을 마친 용강을 출강할 때 출강구가 지나치게 크면, 출강구가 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쪽으로 출강을 할 때 이쪽에 출강구가 이렇게 있거든요. 출강구가 너무 클 때는 이쪽으로 용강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슬래그도 나가겠죠. 그래서 슬래그가 다량 혼입되고, 그리고 이렇게 슬래그가 혼입되다 보면 이걸 또 제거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실수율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합금 처리나 탈산제 실수율이 떨어진다. 그 다음에 23번. 전로 정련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탈인을 촉진하게 위한 조건. 자, 탈인 촉진하려면 염기도가 높아야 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산화력이 커야 되고, 그 다음에 용광 온도는 낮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슬래그 중에 P2O5가 낮고, 그 다음에 슬래그 양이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슬래그의 유동성이 좋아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 탈황하고는 뭐가 틀리냐면요. 탈황은 여기에 용광 온도가 좀 틀리죠. 용광 온도가, 탈황은 용광 온도가 높아야 되죠. 얘는 탈황은 온도가 높아야 된다. 높아야 되고, 높아야 되는 거, 요거 하나만 틀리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탈인 촉진한다 그러면 일단 염기도가 높다, 그 다음에 온도가 낮다, 그 다음에 슬래그 유동성이 좋아야 된다. 보통 요거 세 가지만 알아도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탈황할 때는 염기도가 높다, 그 다음에 용광 온도가 높다, 그 다음에 슬래그 유동성이 좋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24번 제강 정련 중에 노내에서 형석을 투입하는 이유. 형석은 CaF2지요. CaF2인데 얘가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초기에 슬래그의 유동성을 향상시키죠. 슬래그의 유동성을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Ca 성분이 있기 때문에 얘가 이제 S하고 반응하는 거죠. 이제 그 S하고 반응하는 탈황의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가면서, 아까 요게 슬래그 유동성을 향상시킨다고 했는데, 이렇게 슬래그 유동성이 좋아지면은, 각종, 이렇게 뭐 탈황이나 탈인 또는 뭐 탈질 같은 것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반응성 향상. 그 다음에 25번 황이 많이 함유된 용선을 전로에 장입했다. 염기도 조정을 해서. 그러면 황이 많이 됐으니까 탈황을 하기 위해서는 염기도를 높여야겠죠. 염기도를 높여야 됩니다. 염기도를 높이려면 뭐를 집어넣었거든요? CaCO3나 CaO를 집어넣어야겠죠. 그래서 생석회나 석회석을 집어넣은 거다. 그 다음에 26번 전로 폐가스 내 분진을 제거하는 1차 집진기 내부에서 이상압력이 발생됐다. 자, 이때 안전사고 방지해서 방지하기 방지 설비는 1차 집진기가 있으면 얘가 나가서 이렇게 1차 집진기로 나가고 그 다음에 2차 집진기로 이렇게 가거든요. 이때 1차 집진기에서 이때 여기에 그 압력을 조절하는 밸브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상부 안전변입니다. 상부 안전 밸브, 상부 안전변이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27번 전로 내 용광 출구 후 노를 2, 3회 흔들어주면서 슬래그 노벽에 부착시키는 이유. 이거는 용광 출광 후거든요. 출광하고 난 다음에, 출광하고 나면 밑에 뭐만 남아있죠? 슬래그만 남아있습니다. 요 슬래그를 얘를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흔들어 주면 여기 있는 슬래그가 여기 이렇게 코팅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코팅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화물을 보호하겠죠. 얘 슬래그 코팅되면서 그 다음 고철이나 또는 용선을 장입할 때 여기에 있는 슬래그가 이미 이제 한번 내화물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뭐 노 내화물 보호 또는 뭐 노수명 연장 그렇게 해도 되고, 노 내화물 보호 또는 뭐 노벽 보호 그렇게 해도 됩니다. 노벽 보호 뭐 같은 말이에요 다. 자, 그 다음에 전로 내화물 신축했다. 그러면 전로가 있으면 이때 내화물을 이 안에 내화물을 새로 싼 거거든요. 이때 이제 탁면을 측정합니다. 탁면이라는 얘기는 쇳물이 얼만큼 들어가 있는가, 어떤 위치에서 있는가, 그 탁면을 측정하는 거. 그러면 이거를 왜 하는 거지? 이거는 이제 패턴 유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탁면이 늘 요만큼 유지한다. 그렇게 즉 뭐냐면 여기에 들어간 양을 일정하게끔 들어가면은, 그러면 여기에 있는 랜스가 내려올 때 이미 탁면을 결정되어 있으니까 요 높이를 항상 일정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 탁면에 따라서 여기에 나오는 압력도 결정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탁면을 측정하는 이유는 정확한 그 출현 패턴을 유지하기 위해서다. 그 다음에 전로 중업 중에 발생하는 배렌. 배렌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요, 이런 겁니다. 이렇게 이제 렌스에서 탁 나오면 이렇게 용광이 이런 이렇게 패이거죠. 패에서 이렇게 하면서 여기 있는 슬래그 같은 것이 여기 이렇게 튑니다. 튀어서 이렇게 노구에 쌓여 갖고 여기 이렇게 쌓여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걸 위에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서 이렇게 보면 얘가 슬래그가 이렇게 도넛처럼 이렇게 쌓여 있죠. 도넛처럼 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용광과 슬래그가 이렇게 바깥으로 비산하지 않고 여기에 노구에 이렇게 도넛처럼 이렇게 동그란 도넛처럼 이렇게 쌓여 있는 거, 그것이 이제 배렌 현상이다 하는 거죠.